1. 서문 지혜의 샘, 탈무드. 탈무드 탈무드는 약 1500년 전부터 전해 내려온 유대인의 지혜의 보고입니다. 법률, 전통, 이야기, 우화, 토론이 모두 담겨 있으며 단순한 종교 서적이 아니라 인간의 삶과 교육, 돈, 사랑, 정의, 신앙을 총체적으로 다룬 기록입니다. 유대인들이 오랜 세월 어려움을 이겨내고 세계 곳곳에서 성공적인 공동체를 이룰 수 있었던 비밀이 바로 탈무드에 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그중 대표적인 이야기와 교훈을 길게 풀어서 읽어주는 형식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2. 우화와 교훈. 1. 지혜로운 아버지와 세 아들. 어느 마을에 현명한 아버지와 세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세상을 떠나기 전에 아들들에게 작은 봉투를 하나씩 나누어 주었습니다. 봉투 속에는 단 하나의 동전만 들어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말했습니다. 내가 죽은 후 이 동전으로 방 하나를 가득 채워라. 그러면 너희는 내 진짜 뜻을 알게 될 것이다. 첫째 아들은 곡식을 사서 방에 가득 채웠습니다. 둘째 아들은 건초를 사서 방을 메웠습니다. 그러나 셋째 아들은 작은 초 하나를 사와 방 안에 불을 밝혔습니다. 순간 방 전체가 빛으로 가득 찼습니다. 아버지가 생전에 전하고자 했던 뜻은 작은 지혜와 선의가 세상을 가득 채운다는 교훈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삶에서도 적은 돈, 작은 친절, 짧은 미소가 공동체와 가정을 환하게 비출 수 있다는 교훈을 줍니다. 이 시장의 두 상인. 탈무드에는 정직과 거짓에 관한 이야기가 자주 나옵니다. 한 상인은 저울을 속여 이익을 남겼습니다. 다른 상인은 정직하게 팔았습니다. 처음에는 속이는 상인이 돈을 더 많이 벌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자 사람들은 그에게 등을 돌리고 결국 가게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반대로 정직한 상인은 손해도 보고 늦게 성장했지만 결국 모든 이웃이 그를 신뢰하게 되어 장사가 크게 번성했습니다. 탈무드가 가르치는 중요한 교훈. 정직은 느리지만 반드시 이긴다. 사람의 신뢰가 곧 재산이며 돈보다 더 값진 유산이라는 것입니다. 삼부자의 기도. 어느 부자가 하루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여, 저에게 더 큰 부를 주소서. 그러면 가난한 자들을 돕겠습니다. 그러나 밤에 꿈에 한 천사가 나타나 말했습니다. 너는 지금 가진 것으로도 충분히 도울 수 있는데 왜 기다리느냐? 이 이야기는 조건이 맞을 때 선행하겠다는 핑계 대신 지금 가진 것으로 베풀라는 메시지를 줍니다. 작은 나눔이 곧 큰 기적의 시작이라는 탈무드의 가르침입니다. 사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 랍비가 제자들에게 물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누구냐? 제자들은 대답했습니다. 칼을 잘 쓰는 자 아닙니까? 힘센 장사 아닙니까? 그러자 랍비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아니다. 자기 분노를 이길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가장 강한 자다. 오늘날에도 자기 감정을 다스리는 힘이 곧 진정한 지혜와 강함임을 알려줍니다.
5. 행복의 잣대. 한 학생이 랍비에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행복한 삶은 무엇입니까? 랍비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많이 가진 자가 행복한 것이 아니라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자가 행복한 것이다. 탈무드의 핵심 가르침 행복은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마음의 태도에서 나온다. 3. 탈무드 속 교육 이야기. 1. 어린 시절부터 배우는 법. 탈무드에서는 교육의 중요성을 반복해서 강조합니다. 한 아이를 가르치면 한 세대를 살린다. 이는 지식뿐만 아니라 가치와 지혜를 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합니다. 유대인 가정에서는 식탁에서 대화할 때도 아이들의 질문을 장려하고 토론을 통해 지혜를 키웁니다. 이 질문하는 습관. 탈무드 공부는 단순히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질문하고 토론하는 과정입니다. 랍비와 제자들이 질문하고 반박하면서 진리에 더 가까이 다가갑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점은 의문을 품는 것이 배움의 시작이라는 사실입니다. 4. 돈과 인간관계. 탈무드에는 돈을 다루는 지혜도 풍부합니다. 돈은 좋은 종이지만 나쁜 주인이다. 사람은 돈을 지배해야지 돈이 사람을 지배하게 해서는 안 된다. 또한 친구에 대한 교훈도 있습니다. 부자가 되려면 돈보다 좋은 친구를 먼저 얻어라. 진정한 친구는 어려울 때 알 수 있다. 이는 오늘 우리의 인간관계와 재정생활에도 그대로 적용되는 지혜입니다. 5. 가정과 사랑. 탈무드에서는 가정의 화목을 무엇보다 중요시합니다. 남편과 아내가 서로 존중하면 그 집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 또한 자녀 교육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를 가르칠 때는 가르침이 아니라 본을 보여라. 결국 말보다 행동이 더 큰 가르침이라는 것이죠. 6. 마무리 교훈. 탈무드 전체를 통해 흐르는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정직 거짓은 잠시 이익을 주지만 결국 무너진다. 지혜 작은 빛이 세상을 가득 채우듯 지혜와 선의가 세상을 바꾼다. 교육 아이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은 물질이 아니라 지혜와 배움이다. 자기 절제 분노를 다스리는 자가 가장 강하다. 감사와 나눔 행복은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에서 나오며 작은 나눔이 큰 변화를 만든다. 7. 맺은 말. 탈무드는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 일상에서도 실천할 수 있는 지혜의 보물창고입니다. 짧은 한 문장, 작은 일화 속에서도 정직, 감사, 사랑, 교육, 자기절제라는 인간의 본질적인 가치들을 되새기게 합니다. 이 글을 다 읽으신 오늘 하루가 탈무드의 지혜처럼 작은 빛으로 가득 채워지길 바랍니다.